구독과 좋아요는 저희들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. 후원은 아주 큰 도움이 돼요. 감사합니다. 뿌잉뿌잉.
쓰치노코. 1960년대 화제가 되었던 뱀의 환영으로 길이는 30cm에서 1m 정도의 크기로 배 부분만 평평하고 맥주병의 삼각형의 머리와 가는 꼬리를 붙인 기묘한 모습을 하고 있는 몸통의 직경이 10cm 전후의 뱀이다. 일본의 망치아이라고 불리운다. 어느 날 아침 일본 전국에서 차례대로 목격이 되었다는 보고가 있어 화제가 되었다. 그 보고 중에는 평평한 배를 날개 삼아 나무 위에서 날거나 몸을 둥글게 말아서 지면을 굴러가는 것도 있다. 물속을 헤엄칠 수도 있었다고 한다. 붙잡으려고 했지만 성공한 예는 없었다. 봉인해제 쓰치노코 자유다 자유.